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썸머킴의 모바일 게임 방송입니다. mogleTV에서 인사드리는 썸머킴이고요. 자, 오늘 보여드릴 게임도 스타나이츠. 우리 계속 즐기고 있는 게임이죠, 함께. 지금 제 방송을 mogleTV에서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모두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유튜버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썸머킴 본방송 및 다른 BJ분들 방송은 mogleTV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제 앞부분도 mogleTV 유튜브 페이지에 다 올라와 있으니까 참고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스타나이츠란 게임은 액션 플랫포머 장르고요. 국산 인디게임 중에 굉장히 잘 만든 게임이다 라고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시작해볼까요? 여기 이제 액트2 보스부터 시작이죠? 우리 저번 시간에 보스 만났다가 멘탈 탈탈 털리고 빡종했죠? 이번에는 완벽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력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영벌 파탈, 넌 나의 적수가 되지 못해. 자, 이번엔 깰 거예요. 이번엔 도발하는데 저를 시작하자마자 저는 그런 허접한 도발에 당할 썸머킴이 아니죠. 몇 대 패주고, 이때 잘 피해야 되는데 점프로 이때 패줍시다. 패. 좀 팰까요? 아, 약간 빠져있읍시다 한번. 오케이, 오케이. 이때 약간 이쪽으로 와있고, 이때 넘어가는 거죠. 빨리빨리. 이 녀석이 부딪혀가지고 스턴이 걸려있거든요. 이 자식아 어디야. 아, 진짜 패고 싶다. 자, 빨리 넘어갑시다. 또 스턴 걸려있죠? 한 칸씩 넘어가는 건 좀 애매한데. 자, 또 때리고. 때려줄 수 있을 때 최대한 때려주고. 아, 이거 두 번째 보스가 이 정도면은 다음번 보스 얼마나 될지 걱정이군요. 약간. 나는 체력이 12 달겠지만 넌 25나 달았어. 그걸 생각해야 돼. 아, 찌르기 조심. 아, 제기랄. 찌르기 피했어야 되는데 제가 맞은 만큼 더 때리면 되죠. 아, 젠장. 타이밍 잘 못 맞췄어요. 정확한 타이밍이 있는데, 아, 점프를 해야겠네요. 이건 점프를 써야겠네. 제가 일부러 점프를 안 쓰고 있었거든요. 머리털은 스쳐도 괜찮네요. 의외로. 피해주고.
때리면서 옆으로 피하고. 아, 저때 점프했었어야 되는데 한 번쯤은 점프할 만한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잘 피했죠? 또 스턴 걸려있니? 안 걸려있구나. 도망가자. 아, 한 대 때리고. 야야, 망했다. 오케이, 피해주고. 방금 계산척 플레이 아주 좋았죠? 잠깐만, 아, 저기서 점프를 하려고 했는데. 아, 마음대로 안 되네요. 내 맘 같지 않네? 아, 죽어라. 이번엔 제발. 내가 너를 죽이게 해줘. 아까 빨피는 만들었었나요? 아니, 스킬을 쓰는데 자꾸 딴 게 클릭이 돼가지고. 아, 머리털 조심. 자, 두 대 팹시다. 미운 녀석. 한 대 때릴 거 두 대 때려줘야지. 아, 어디까지 들어오는 거야, 이게, 미사일이. 이번 판 접어야 될 것 같은데요. 한 수 접어야 하나. 저기요. 이거 좀 맞아라, 좀. 아, 좀 팹시다. 아, 예, 예. 도망가, 도망가. 이 뒤에 숨어있으면 안 맞아요. 벽돌 아래 밑 천장 삼아서 숨어있으면 안 아, 맞네. 저기까지 들어오는군요. 얼마나 핵사기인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저 공격이. 저 녀석은 공격도 안 받거든요. 저거 할 땐. 공격 제가 할 타이밍도 안 나오고. 패줍시다 좀. 아, 좀 많이 때렸다 방금. 방금 공격으로 좀 많이 때려줬네요. 두 대 때리고 빠지고. 자, 와리가리 좋죠. 와리가리 좋아. 와리가리 좋았다, 썸머킴. 방금 직전엔 좋았는데. 야, 내려와, 임마! 저런 거 맞는 것도 꽤 뼈 아프고요. 아. 자, 이런 거 점프로 피해주고. 아, 저때 조심해야 되는데. 아, 저거를 자꾸 맞아주거든요, 제가. 아, 이건 렉 때문에 맞는 거지, 이거는. 솔직히 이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자, 때려주고. 아, 렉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네요. 보스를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렉 때문에. 점프를 피하고. 머리 아프니 편두통약 좀 줄까, 내가. 오케이, 또 맞을 뻔했다. 아, 야, 찔렸어요. 아, 나 점프해서 피한다고 피했는데, 마지막에. 아, 확실히 어렵군요. 렉만 없으면 금방 이길 텐데. 이놈의 렉 어떻게 못할까요? 최대한 조심스럽게 해봅시다. 최대한. 그래도 반피까진 까니까 제가 때린 만큼 두 번만 때리면 된다는 얘기니까 잘 좀 해봅시다. 아, 성급하게 피하지 않고. 자, 돈부터. 솔직히 이거는 좀 잘 피할 수 있거든요. 마음만 잘 먹으면. 자, 세 대나 때렸군요, 무려. 얘 체력이 앵간히 많은 게 아니라서 근데 한두 대 때리는 거 가지고는 안 됩니다. 아, 15나 달아 이게? 자, 도망갑시다. 여기 있으면 잘 안 맞죠? 잘 안 맞는 거, 안 맞는 거 아닙니다, 얘. 자, 한 대 때려주고. 깨같이 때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한 대, 한 대. 휘두르는 거 조심. 점프 피해주고요. 맞았니? 나한테도 좀 맞자, 너. 뒤로 피해서. 쫓아가. 아, 저때 점프할걸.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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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아래에서 잘 좀 피합시다, 아래에서. 때리고. 점프! 좀 팹시다. 난 코카콜라가 아닌 펩시다. 1, 2, 3, 4, 5, 6, 7, 8, 9. 거의 뭐 사오정급으로. 뒤 버튼 누르는 거 조심. 아, 진짜. 자, 점프로 빨리빨리 피해주고. 아, 버튼 누르기도 참 애매하네요. 되게 침착하게 잘하고 있어요, 그래도 지금. 자, 점프로 돌진 피해주고. 조합 패고 이럴 때.
이때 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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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고. 피 안 달게 조심. 점프! 빠세, 빠세, 빠세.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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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빠세, 빠세. 아, 뒤 버튼 조심. 뒤 버튼 누를 때마다 렉 걸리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좋아, 이번엔 깨겠군요. 확실히 깬다. 자, 그렇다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이번에. 아, 진짜. 반갑다. 너가 여왕벌 파탈이니? 아, 이번에 맞았어. 맞지 않게 침착함을 잃지 않고. 저때 한 대 때렸었어야 되는데. 아, 애매하게 됐군요. 자, 때려. 어, 뭐야? 여기까지 다? 아! 아! 아, 저 점프로 피하려고 했는데, 아. 손가락이 쥐가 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자, 다시, 다시. 초집중. 점프. 좋아. 초반부터 많이 맞아주는 건 저한테. 접어주고 시작하는 건가? 그러다가 큰일 날 거야, 넌. 하늘 위로 못 올라가게 하는 방법이 있네요. 그래도 나름. 자, 좀 때려주고 점프로 피해주고. 자, 빠르게 이쪽으로 왔군요. 아, 저때 조심해야 되는데. 저것만 맞으면 사실 이거든요, 금방. 얘가 한 대 맞고서 하늘로 올라가려고 할 때 한 대 맞으면은 바로 돌아봐서 돌아본 다음에 돌진을 쓰기 때문에 저걸 감안해야 돼요. 감안해야 됩니다. 자, 여기 맞지 않게 조심. 점프, 점프. 죽어라. 맞아라! 맞아라, 임마! 피합시다. 아, 야, 야. 점프하지 마. 차라리 점프를 하지 맙시다. 난 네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지 않겠어. 야, 맞아라 좀. 안다, 이게. 한번 피했고요. 이 부분에서 저 공격 조심해야 되는데?
아, 피가 이렇게 안 달아. 점프. 아, 짧아. 저기요! 저기요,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이곳에 벌이 한 명 침입했다고 해서 제가 잡고 있습니다. 아, 야, 죽겠다. 아까보다 체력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아차, 피하고. 아, 이거 작작 좀 써! 아, 이번에는 되게 이상하게 초반에 많이 맞다가 후반에 집중하는 타입이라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런 안 좋은 습관이 있거든요. 아, 뭐야 이거. 자, 빠르게 가서 좁혀줍시다. 방금 피했죠, 이거는? 이번 것도 피했고. 스턴이 안 걸려있을 때는 빠르게 피해줘야 됩니다. 뭐야. 위로 올라가니 또. 여기서 아래에서 잘 피해보도록 할게요. 왔다 갔다. 정확히 잘 피했죠? 이번 잡겠습니다. 자, 방심하지 마라, 먹기만. 제발. 어! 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요. 당황하지 않고. 자, 피해, 피해, 피해. 야, 피해. 아, 진짜. 아. 아. 아, 이거 깨기 너무 힘드네요, 이 보스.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무기만 살짝 조금만 더 좋았어도 금방 깼는데. 다음 티어 무기를 사올까요, 한번? 아직 그 정도 돈이 안 모여가지고, 근데. 안 맞았고요. 아래에서 피합시다. 아래, 이 공격이 끝나자마자 너를 패겠어. 자, 팹시다. 코카콜라냐? 팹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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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팹시다. 팹시다. 저것도 피하고. 난 팹시다. 어디 감히 코카콜라 따위가. 어디 감히 코카콜라 따위가. 잠깐만요. 아, 잠깐만. 이쪽에서 피해야죠. 10 달았어요. 10. 겨우 10. 겨우 10. 겨우 10. 겨우 10. 겨우 10. 겨우 10. 컨트롤, 컨트롤. 요마 컨트롤.
자, 올라갈 때 패주고, 한 대 더 추가로 패주고. 원래 안 때릴 것 같다가 한번 마지막에 더 팬 게 더 아프거든요. 우리 학교 다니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공격 피해주고. 야, 이거는 피해야겠다. 이건 집중해서 한번 피해주고. 아, 머리. 야, 머리가 너무 길어서 잘라야겠어. 아, 렉 때문에 이거 잠깐 멈췄다가 날라오니까 꽃잎이. 아, 제기랄. 조심조심. 너 잘 걸렸다. 너 잘 걸렸다. 아, 저게 맞는다고요? 난 피한다고 피했는데 뒤쪽으로? 자, 여기서 패주고. 아, 저거 막지 않게 조심. 엄청 때렸죠 방금? 버튼이 안 눌려요. 버튼이 안 눌려요. 꾸준히 때려주죠. 야, 피해야 돼. 이쪽에서 가만히 있어서 피할 수 있습니까? 나이스 나이스. 여기선 점프. 자, 이제 완전 도가 텄죠? 이번엔 깨겠네요. 아, 이거 맞았어. 아, 저게 왜 맞아요? 나 뒤쪽에 있었다고요. 아. 잘 피해줍시다, 이거. 자, 점프! 넌 죽었다. 똥꼬찌르기! 궁디 팡팡! 제발요. 죽어줘라, 이제 좀. 나 많이 고통받게 했잖니. 점프로 피하고. 사실 이 창 위에 올라가 있으면 안 맞을 것 같습니다. 이거 맞았어. 위험해요. 창 조심, 창 피해. 창이 데미지가 15가 들어오기 때문에. 자, 이거 피하고. 오케이, 됐어. 넌 죽었다. 됐어! 이겼어! 후! 잡았죠? 내가 이겨서 쓰러지다니. 하지만 더 멀리까지는 힘이 들 것이야. 야, 충분히 힘들었어. 와, 진짜. 자, 깹시다. 별 한 개 나오나요? 엄청 오래 걸렸는데. 깼다. 업적 달성. 챕터 3. 잃어버린 요새. 자, 좀 이따 나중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가는. 보스 처치. 아, 진짜 어려웠네요. 진짜 어려웠어, 이번 탄. 목이야. 너무 힘들었습니다. 초회차에.
아, 자, 여기가 챕터 3인가요? 자, 챕터 3부터는 다음 시간, 액트 3죠, 액트 3. 액트 3부터는 다음 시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힘들어. 목 부러지겠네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같이 지켜봐 주시느라. 네, 추천이 된다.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mogleTV에서 썸머킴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안녕, 뿅!